お前は下に降りて術師を殺せ。
ど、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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どうする？
孫？
誰に命令してんだよ。ババア。
바바.
術師は殺せか。てめえも術師だろ。
네, 드디어 시부야 업데이트 됐습니다. 네, 이번에는 강령술 토우지가 등장하는데요. 어디 한번 볼까요? 조자! 어?
青朝かや聞こえたか。五条悟が封印された。
할머니.
マジで封印されたんだな、五条悟。これからどうなっちまうのかな、この国は。
何も変わらん。呪い呪われ死ぬだけよ。
이 할머니 틴가 보네. 그쵸? 어? 뭐야?
わいや、身動きが取れない。
よし、プラン通りだ。
어? 미쳤다.
シグロ、あいつは。
まったく、若者は年寄りをいたわらんかい。
時間はかけらんねえぞ。かかんねえだろ。
まったく、若者は年寄りをいたわらんかい。
気張ってこうぜ。
와, 오지상. 오지상 나왔습니다. 특성을 몰라. 이 오지상 살살 패는 게 더 세게 들어가는 거 아니었나? 맞죠? 그럼 그냥 평타 칠게요. 맞나? 맞는 것 같아. 한번 세게 때려볼까? 어? 아닌데? 할배! 이게 뭐예요, 할배? 이 할배 기술을 봐야 되는데? 살살 때리자. 죽겠는데? 할배 가는 거예요? 어? 이 새끼들아!
元気元気、将来有望。やりがいがある。
玉犬の爪は特急にも効く。俺だって本気で殴った。じゃあなんでダメージがねえんだよ。時間かかんねえんじゃなかったか。ノーコメント。
可愛い後輩もできたことだし、ここいらで活躍してぼちぼち俺も一級術師になっちゃうぞ。
<laughs> 1급 주술사 노려보자.
孫よ。
에? 나왔다.
うん、分かってるよ、ばあちゃん。
어, 미쳤다. 으차.
이 할매 토우지를 부르고 있어.
見立て通り大して強くねえ。だが何が何でも身を挺してババアを守りやがる。何かある。急いだ方がいいな。
왔다. 후시구로 토우지.
出るか、カイチ。
全員当時。
젠닌 토우지.
どうじゃ孫。
うん、いいよ、ばあちゃん。
今までにない。
有名な術師か。立ち姿だけでわかる。くそ強え。4番竜。
나온다. 처맞는 장면. 에? 아, 그냥 소리로 끝냈구나. 오케이.
帳上がっちゃったね。どうする、ばあちゃん。
도스루 바짱.
お前は下に降りて術師を殺せ。
ど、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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どうする？
도스루.
孫？
誰に命令してんだよ。ババア。
보보. 아, 뭔가 애니의 그 느낌은 없네요. 그쵸?
どういうことだ。わしはまだ肉体の情報しか下ろしておらん。
よくわかんねえけど、俺の肉体は特別だからな。こいつの魂が俺の肉体に勝てなかったんだろう。
魂が肉体に負ける、そんな、ありえん。
術師は殺せか。てめえも術師だろ。
テメエも術師だろ、ババア。 에? 말이 없어. 가셨나? 아, 할머니 컷! 1989년 12월 7일 고조 사토루 탄생. 베이비 사토루? Oh my god.
雑魚が見てんじゃねえよ。
五条悟が生まれて世界のバランスが変わったんだ。俺たちは自由だった。晩年にしてその自由を奪われた。ふざけんな。俺は生涯現役。死ぬまで弱者を蹂躙する。
개족밥 새끼.
やる気がないならそろそろ殺すが。
달토!
눈치챘다. 눈치챘다, 후시구로 메구미.
虎杖、一旦下がれ。奴の術式が分かった。
俺は生涯現役、死ぬまで弱者を蹂躙する。
気合い入れてくぞ。
피 몇이야? 또 100만이네? 어? 야, 특성 나왔다. 아베코베. 만에서 30만 범위의 데미지에 특수 효과가 적용되어 데미지가 증감한다. 에? 뭔 소리야? 뭐라고요? 아, 뭐, 그 애니랑 같은 설정이겠죠? 으짜! 오, 진짜다. 아닌가? 봐봐, 방금 흑섬이 터졌는데 8000 박혔어. 근데 메구미 공격은 4만이 들어갔죠?
行くぞ。
그럼 세게 때려볼게요. 세게 맞아라! 아닌데? 뭐야? 뭐임? 오, 8000 들어갔어. 이 이타도리는 왜 세게 들어간 거지? <laughs> 다시 평타.
このまま行くぞ。
뭐야? 뭐임? 그냥 센데? 왜 세지? 아니 뭐야?
今がチャンスだ。
이 새끼야! 저 할아버지 오래 보고 싶어요.
行くぞ。
아, 필살기 봐야 되거든? 살살 때리자. 필살기 써봐. 와, 뭐야?
行くぞ。
스턴!
やる気がないならそろそろ殺すが。
오, 버프를 고르셨구만. 반격이랑 받는 피해 40% 감소? 그거 같은데? 한번 맞아보자. 오! 반격이다! 한 번만 되네, 한 번만.
行くか。
와우! 역시 메커니즘을 모르겠다. 그냥 몰라도 될 것 같아요.
今がチャンスだ。
죽어, 이 새끼야!
チャンスだ。派手にやれ。
調子に乗るなよ。
分かってる。
갓! 가라! 어?
お前意外と器用だよな。
そう？
伊地知君。
이즈치군.
なめやがって。
新田ちゃん、ストップ。あれは。
ああ、スーツの女の子だ。嬉しいな。男ばっかで飽き飽きしてたの。
口ぶりから伊地知さんはあいつにやられたのかも。だとしたら急がないと。釘崎さんも無理はしないで。
こそこそ話？気になるじゃん。
안돼.
あ、君前あったね。
どちら様ですか？
いって、釘飛ばすとか危ないでしょ。
もっと危なくしてやるよ。
죽여줄게.
誰から殺そうかな。
分をわきまえろ。
네, 스캠이 도와주러 왔습니다. 도와줄게, 노바라. 딕. 에?
ほら、頑張れ頑張れ。
하지만 내가 더 세죠?
その程度か。
수고하세요. 아, 이제 기술은 봐야 되는데. 기술은 볼게요. 살살 브레이크 안 되겠지? 슥. 아! 이런 세상에!
情けない姿だ。
너의 필살기를 보여줘!
俺が楽しければいいじゃん。
어? 뭐야?
さて、
이 R등급 필살기는 뭐야? 그냥 죽어 이 새끼야!
怯えていい。
あいつの剣、なんでここまで。
なんだ、隠れたんじゃなかったの。
新田ちゃん！
にシュート。
てめえ！
니타짱을 괴롭히지 마!
残念。
かんざし！新田ちゃん！
あ、顎入った？立てない？ねえ、立てない？ねえってば。さて、どっちから殺そうかな。
도와줘 나나미!
ナナミさん。
仲間の数と配置は。
나나미!
知らない。え、ビクトも。
에?
っていうか、切れてない？
에?
仲間の数と配置は。
知らない。か、死んでた。俺の術式がなければ死んでた。逃げ。誰から殺そうかな。
分をわきまえろ。
뭐야? 특성이 생겼다. 대충 뭐 P0 되면 P1로 한 번씩 살아남는다 그런 거 같죠? P가 0이 되는 데미지를 받더라도 P1을 남길 수 있다. 일정 확률로 공격을 회피한다. 오케이. 그래, 네가 버틸 수 있다는 거지? 그럼 최선을 다해서 패볼게. 쓱.
えい。
아프지? 어? 이 새끼 스캠에 머리를 때렸어. 건방진 새끼!
ほら、頑張れ頑張れ。
피했어.
ねえねえ、どんな気持ち？
頃合いだな。
이거 하나 줄었는데? 이거 하나 줄었어. 왜 줄었지? 몰라 새끼야. 그냥 죽어 이 새끼야. 후쿠마 미주시.
分を生きてる。
어떻게 됐어? 살았어? 와, 살았어!
情けない。
이야, 잘 버티는데? 회피도 했어?
この程度か？
이야. 이제 하나 남았다. 신해.
怯えている。
어?
仲間の数と配置は。
だから知らない。
ここに来るまで何人もの補助監督が殺されていました。あなたですね。
저 아니에요.
ごめんなさい。
これが一級術師。
なんつう数だよ。明太子。その語彙は狗巻先輩。
멘타이코. 샤케.
鮭。頼ます。鮭鮭。動くな。
왔다 왔다 왔다.
人が全然いねえ。駅の中に大勢閉じ込められてたんじゃなかったのか。
이타도리, 여기서 쓰러져라.
虎杖悠仁、弟の敵。
나왔다, 초소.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야? 제발. 아, 끝났다. 오, 두 개나 생겼네. 이 할배랑 이 새끼 생겼네요, 새로. 재밌겠구만. 허허. 이제 이타도리가 만났으니까 초소랑 여기서 싸우다가 이제 쓰러진 다음에 이제 여기서 조고가 쓰러진 이타도리에게 손가락을 막 다 먹이겠죠? 그럼 1.5주년에 스캠 나오겠다. 그쵸? 스캠! 네, 그렇습니다. 시부야, 이제 많이 왔어요. 빨리 1.5주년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. 사랑해, 스캠!